자, 두 번째 영화는 빅히어로라는 이천십사 년도에 개봉한 만화 영화예요. 이 영화 굉장히 많은 친구들이 봤을 텐데 이 영화는 천재공학도 테디가 개발한 힐링 로봇 베이맥스에 대한 이야기죠. 테디 동생이자 로봇 전문가인 히로는 도시가 파괴될 위기에 처하자 베이맥스를 슈퍼히어로로 업그레이드하면서 일어나는 굉장히 많은 일들을 만화로 그려낸 영화예요. 그런데 이 영화에 나온 것처럼 이 로봇이 헬스케어 로봇이죠. 그래서 이 로봇이 어떻게 동작을 하고 어떤 기능들을 하게 되는지 우리 영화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녀석이 입만 살아가지고 말이야. 말로 해서는 도저히 안 되겠네. 따끔한 맛 좀 보여줘야지. 따끔.
아이고.
아주 따끔.
This is what I've been working on.
주유소 행사용 홍보 풍선이니?
Hello, I am Baymax, your personal healthcare companion.
어? 생긴 건 타이어나 교체할 것 같지만 이래봬도 상처 치유 로봇.
You have a slight epidermal abrasion on your forearm.
오,
오.
Not bad.
똑똑한데요?
스캔 한 번에 진단 완료, 터치 한 번에 치료 완료.
Programmed him with over ten thousand medical procedures. Chip is
와.
근데 그거 설마 삼 점 오 인치 그 플로피 디스크 아니지?
what makes Baymax Baymax.
지금 쓸 수 있는 기술 맞는 거지? 다시 빅히어로입니다. 결국 화재 현장에서 나오지 못한 형, 히로에게 남겨진 건 이제 얘뿐이죠. 음.
어.
Hello, I am Baymax. I will scan you for injury.
이 상황에 스캔이라니.
Don't scan me. Scan complete.
애가 센서는 있는데 센스가 없네.
Unbelievable. That you are experiencing mood swings, common in adolescence. Diagnosis? Puberty.
다시 말해 중이병.
자, 이 영화에서는 어땠나요? 헬스케어 로봇이라고 나오는 베이맥스라는 로봇이 나와서 어, 바라봤더니 이 소년이 찰과상이 있네 라고 진단을 내렸어요. 자, 그런 다음에 또 시간이 지난 다음에 또 바라봤더니 또 다른 진단 내리죠. 어, 감정이 기복이 심하네. 어, 중이병이야. 뭐 이런 감정 상태도 측정을 하기도 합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굉장히 많은 기술들이 이 영화에 들어가 있어요. 먼저 첫 번째로 볼 거는 우리 감성 상태를 표현할 수, 측정해서 알 수 있는 기술이었죠. 우리가 이것이 감성 아이씨티라고 하는 기술로서 굉장히 많이 개발하고자 하는 노력이 많았어요. 그래서 우리 얼굴 표정이라든지 음성, 뇌파, 맥파 같은 생체 신호 같은 것들을 분석해서 인간의 감성을 인지해서 우리가 어떤 서비스를 제공할 때 개인별로 전부 다 맞춤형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산업 생태계를 만들자라고 하는 게 감성 아이씨티라는 기술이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우리 일본에서도 영화 빅히어로 속의 감정을 읽는 로봇 같은 로봇을 개발해서 출시가 되기도 했죠. 자, 그래서 이 영화 속에서는 힐링 로봇 베이맥스가 환자 상태를 눈으로 스캔한 다음에 이 영화에서 지금 보여주진 않았지만 대화를 통해서 실제로 감정을 읽어서 외로움에 대한 처방으로 이렇게 안아주는 포옹 치료를 하기도 합니다. 자, 이러한 기술들이 만화 영화에만 나오는 것 같지만 실제로 우리 생활에서 사, 사용이 이미 되고 있는 기술이기도 해요. 자, 두 번째 사진을 보면 얼마 전 있었던 일본의 지진 피해 할머니들의 감정 상태를 치유하는 로봇에 대한 이야기예요. 자, 이거는 치매로 진짜 동물을 키울 수 없는 노인들이 심리치료를 하기 위해서 동물을 닮은 인형을 줬어요. 이거는 어, 그 물개를 닮은 로봇인데요. 이 로봇이 실제로 할머니들과 아이 컨택을 하기도 하고 할머니들이 뭔가 말을 하거나 쓰다더, 쓰다듬어 주거나 할 때 반응을 보여주는 그런 로봇이에요. 이게 그냥 우리가 생각할 때 인형 같지만 미국의 에프디에이, 우리나라로 따지자면 식품의약청에서 어 이거는 심리치료를 하는데 굉장히 효과적이다라고 하면서 의료기기로 인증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이, 여러분들 볼 때 인형 같아 보이겠지만 이것이 우리가 의료기기로 사용되는 인형이기도 합니다. 자, 세 번째 보이는 거는 자폐 아이, 아동들의 언어 치료를 돕는 치료용 로봇이에요. 실제 자폐 아이들이 저와 같은 성인 치료사들과 대화를 하면서 언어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이 아이들이 사람, 어른, 성인 어른에 대해서 집중하는 비율보다 도, 자기들과 비슷한 연령대로 보이는 이 로봇의, 로봇 치료사한테 집중하는 비율이 월등히 훨씬 높다고 합니다. 훨씬 치료가 효과가 높은 로봇이죠. 자, 그런 다음에 우리가 이런 아까 감정 아이씨티에서도 말했지만 실제로 감성을 인식하기 위해서 어떤 기술을 써야 되겠느냐라고 얘기했을 때 가장 요즘에 핫하게 많이 얘기하는 기술이 인공지능 기술입니다. 이 화면은 실제로 우리 마이크로소프트라는 회사에서 사진을 내가 인풋으로 넣었을 때 이 사진 속에 있는 인물의 얼굴 표정을 분석해서 이 사람의 감정이 분노인지 또 혐오인지 공포인지 행복인지 중립인지 슬픔인지 놀람인지 여러 가지 종류의 감정들에 대해서 어떤 감정의 가능성이 높다라고 점수를 scoring을 내주는 그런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모니, 모나리자의 사진을 넣었더니 중립일 가능성이 가장 크다고 답변을 내주기도 했죠. 자, 여기에 쓰인 기술이 아까 말했듯이 인공지능이에요. 인공지능 여러분들이 다 알듯이 컴퓨터에게 인간의 능력을 활용하는 인간의 학습 능력, 추론 능력, 지각 능력, 자연어, 자연어 처리 능력들을 부여하기 위한 정보 처리 기술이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되죠. 이게 어렵게 느껴지시겠지만 실제로 우리들이 이미 너무 많이 쓰고 있어요. 스마트 스피커, 스피커 비서라든지 아니면 핸드폰에 있는 스마트폰에 있는 음성 비서 또는 우리 번역기라든지 아니면 챗봇 서비스, 그다음에 구글 포토라든지 자율주행차, 드론, 또 로봇 이런 것들에 다 인공지능 기술이 쓰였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의료 환경에서도 인공지능 기술이 굉장히 많이 쓰이고 있어요. 가장 대표적인 게 여러분들 잘 아시는 인공지능 의사 왓슨이죠. 가천대학교 길병원에서 처음 도입을 해서 굉장히 많은 병원에 지금은 도입되어 있습니다. 이 왓슨은 내가 의료 영상 정보랑 병원 정보 시스템에 기록되어 있는 의료 정보를 인풋으로 주게 되면 아, 이 환자는 어떤 암인 것 같아요. 어떻게 치료해야 될 것 같아요. 라고 진단을 내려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 인공지능 의사죠. 자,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 만화 영화에 나왔던 결국엔 로봇이죠. 우리가 의료용 로봇이라고 생각하면 사실 많은, 제일 많은 친구들이 이 로봇을 생각을 해요. 이게 다빈치라는 수술용 로봇이죠. 이 로봇은 의사가 이런 디바이스에 얼굴을 묶고서는 카메라로 촬영된 영상을 보면서 조이스틱을 움직여서 수술을 하면 실제 환자는 여기 누워서 이런 로봇들이 미세하게 수술을 하게 되는 그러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로봇이 얼마나 미세하게 움직이냐를 나타내는 영상이 하나 있어요. 이 위에 걸 보시면 내가 조이스틱 같이 움직여가지고 저런 로봇팔을 움직여서 수술을 하는 로봇이죠. 이 로봇팔을 움직여서 굉장히 작은 종이에서 학을 접을 수도 있고, 또 포도에서 포도 과즙을 전혀 내지 않고도 포도 껍질을 살며시 다 깎, 껍, 껍질을 벗겨낼 수 있을 정도로 미세하게 움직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들이 실제로 여러, 많은 병원에서 수술할 때 상처를 크게 내지 않고 굉장히 작은 상처가 안 보이게끔 작은, 작게 그 개복을 한 다음에 열수, 그 수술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수술 로봇뿐만 아니라 굉장히 많은 종류의 로봇이 의료 환경에 개발이 되고 있어요. 첫 번째 건 일본에서 실제 병원에서 환자들이 이 침대에서 저 침대로 옮겨야 될 때 많은 사람이 다 옮기고 있는데 이게 인력이 너무, 인력 수요가 너무 많다 보니까 이 환자를 옮길 수 있는 로봇이 개발돼서 사용이 되고 있고요. 또 미국에서는 병원 병실마다 물류를 계속 제공해줘야 되는데 이것도 로봇을 통해서 자동화하면 인건비라든지 굉장히 시스템 효율화에 도움이 되겠다 해서 물류 수송을 할 수 있는 병원 전용으로 물류 수송할 수 있는 로봇을 개발하기도 했습니다. 지금 밑에 있는 거는 사실 그 여러분들한테 상용화가 되었다기보다 좀 아이디어성 제품으로 펀딩을 받아가지고 스타트업 회사에서 이러한 디바이스를 내가 만들 건데 너희들이 투자해주면 너희들에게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이 제품을 제공해줄게 라고 아이디어를 낸 다음에 굉장히 많은 펀딩을 받았던 제품이에요. 복약 관리를 할 수 있는 복약 관리용 로봇인데요. 이 로봇은 내가 언제 언제 약을 먹어야지라고 기록을 해두면 나는 항상 그걸 까먹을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 로봇이 그 시간대가 되면 정수기처럼 생겨서 물도 내주고 약도 뱉어준 다음에 약을 먹어라. 그러면 내가 이 약을 가져가면 이 약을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도 자동으로 기록을 해서 복약 관리를 할 수 있도록 해주는 로봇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보이는 로봇은 캡슐 내시경 같은 거죠. 알약을 먹으면 내 몸속으로 이 알약이 돌아다니면서 내 몸 안에 있는 장기들의 사진들을 다 촬영을 해가지고 외부에 있는 스마트 디바이스로 전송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